안녕하세요, 츠피입니다. 오랜만에 오른을 했네요. 방금 전판까지 오른 밴을 계속 당해가지고 오른을 못했어요.
만나지 말자.
근데 이번에 오른 할 수 있게 됐으니까 오른으로 피즈? 스간? 스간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BJ 스간? 이거 BJ 진짜 BJ 아닙니까 이거? 스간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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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즈? 안 그래도 피즈는 좀 어려운 캐릭터거든요? 아니겠지? 뭐네요. 일단 제 역할은 다 했습니다. 뭐 오는 거 봐줬어. 모르가나. 쌉시다. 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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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자. 뻥.
망치에게 실패란 없다.
됐어요. 우리 스킬 없잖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야, 좀 이상한데? 얘도 무빙이 조금 예사롭지 않고. 스간이라고? 진짜 스간입니까? 아니겠죠? 스간 아니겠지? 여기 구간이 실버거든요? 실버에서 있을 리가 없잖아. 그런 분들이. 해봅시다, 일단은. 실력을 보면 알겠죠? 일단 유지. 야, 그걸 피한다고? 잠깐만. <laughs> 야, 좀 이상한데? 그걸 피했어. 엄청 어려운 건데, 피하기. 야? 착취 딱 풀릴 때 들어오고. 우연이겠지? 야, 또 피하는 거 보소? 일단 착취랑 W를 지금 제대로 못 쓰고 있네요, 제가. 좋고. 아, 못 맞췄어요, 또. 야, 이것도 못 맞췄어요? 아, 야, 야. 착취, 착취, 착취. 착취.
수염이 화난 거 보이나?
잠깐만. 야, 이상해. 너무 잘해. 일단 경험치라도. 잘하는데? 아, 이거 아니죠, 이거 아니죠. 아, 씨. 라인도 안 좋고. 미치겠네. 이러면 CS 털리거든요?
아, 못 맞췄어, 또. <gasps> 야, 마을 갔다 와야겠다. 다른 것보다. 아, 가지 맙시다. 예, 안 죽어요, 안 죽어. 아, 야, 장난 아닌데. 뭐, 그래도 스가님은 아닐 거예요. 이 정도 실력이라면은 스가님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. 얘 왜 계속 여기 있냐, 근데. 잡았지? 그렇지.
적을 처치.
잡았죠? 얘 좀 위험하거든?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위험하거든? 잘 봐줍시다. CS가 지금 많이 딸려요, 생각보다. 이거 좀 끌어당겨가지고. 뭔가 왜 이렇게 아쉽지? 템. 일단 유지. 좋구요. 안 져요. 아, 이거는, 너무 아깝다. 안 돼, 아까워. 좋구요. 물약을 빨았어, 쟤는. 아, 유지 못했어요. 아, 안 돼, 아까워. 좋구요. 아, 못 먹었네요. 내가 달려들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, 쟤는. 말 갔다 올게요, 그러니까. 그래도 말 갔다 올게요. 아, 이거 못 사나? 좋아요. 괜찮아요. 왜 오다 말아, 야스오. 아니야, 스간일 리가 없어. 좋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됐어요. 아, 위험하다.
이렇게 쓰는
레벨 6이라서 얘가 순식간에 죽거든요, 저도. 한 방에 죽어요. 매우 잘해야 됩니다, 지금. 사리면서 해야 되는데, 사실은. 위험한 상태라. 좋아요.
강철 같은 의지로 상대해주지.
좋죠. 아니야, 스간님일 리가 없네. 예, 이 정도면은
학살 중입니다.
밉시다. 쟤 그것도 없고 빨리 밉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놀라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말이지.
빨리 밉시다. 손해보게 해야지. CS는 제가 조금 앞서네요, 조금. 이러고 마을 빨리 갔다 오죠. 마방을 올릴까? 아니면은 마방을 올리죠. 이거 하나 가고, 이거 하나 가고.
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.
이제 전멸이 있을 거예요, 얘가. 그래도 데미지 한 방은 있거든요. 그래서 조심을 계속 하긴 해야 되는데. 야, 이거 좀 아깝다, CS. 5개. 봇이 괜찮네? 생각보다. 정글도 괜찮고요.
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.
착취는 계속 유지해주고. CS 조금 못 먹더라도 착취를 계속 유지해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착취 유지, 착취 유지, 아, 착취 유지만 됐어요, 지금은. 아, 지금 뭐야, 또. 근처에 있다, 없다. 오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나 궁 안 썼는데. 괜찮네요. 일단은 발랐네요.
이 강에 댐을 세워야겠어.
사칭 맞겠죠? 당연히. 야, 좋아요. 이 정도 갔으면은 이런 거 가도 됩니다. 마방 지금 발렸으면 마방을 갈 텐데 마방 갈 정도는 아니에요.
동상이 없었더라면 더 좋았을.
즉 3일차를 가겠습니다. 달려 달려. 아깝다. CS가 아깝다. 달려. 템 늘어난 거는 마나밖에 없네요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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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아까워. 네, 천천히 잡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못 먹었네요. 야, 피즈 피즈.
대장간 밖에서는 그저 시간 낭비뿐.
물론 궁은 없지만은 피즈가 궁은 없었. 야, 잠깐만, 바꾼 건가 그러면은? 아칼리랑 피즈랑 지금 바꾼 거 같죠? 위치를? 여기서 노는 거 보니까 안 지네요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피즈 망했고 스간일 리가 없지. 어휴, 예. 아유, 난 CS 너무 못 먹어. <laughs> 어떡하지?
내 작품들은
기술을 써야 되겠어요. 나 너무 못 먹는다.
철의 울림이 깃들어있지.
더블 킬.
이거 다 꼬라박고 하나만 먹고 여기서. 그리고 이거를 갑시다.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먹었네? 왜 다 미드 가서 죽어주는 거야? 나한테도 좀 오지. 아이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그래도 점멸까지 쓰면서. <laughs> 예, 뭐
그래, 바로 이거다.
템 만들고. 물려? 가까이 거. 지금 너무 이제 제가 유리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이브 해도 될 것 같은 정도도 지금은. 다음 웨이브 때 죽일 수 있어요. 근데 굳이 막 힘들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. 이거 자체가 지금 많이 유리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하는 것 자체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드 조심.
없어요. 왜 이거부터 때리냐 갑자기? 가볼까? 아, 말 갔다 왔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! 와우! 잘 피했네. 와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역시 뭘 좀 두들겨야 기분이
와봐. 아, 이거 맞았으면 죽였는데. 아쉽네요. 아. 일단 이블린이 올 수도 있겠네요, 지금. 오겠다, 오겠다, 오겠다. 올 수도 있겠다가 아니라 오겠네요.
내가
거의 100% 오겠네요, 지금. 말 갔다 오죠, 이거는.
뭔진 잘 모르겠지만 겠어.
100% 올 것 같아요. 이것도 바꾸고.
능력자가 필요한가?
네, 일단 여기다 바꾸고. 아, 못 먹었어. 어디 간 거야, 또?
제압되었습니다.
이 세상엔 가능성이 보여. 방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.
좋아요. 착취. 기본 공격만 해도 이제 이길 수 있을걸요? 착취만 유지하면. 어휴, 야, 안되겠다.
중인 거 안 보여?
기본 공격은 무슨. 일방적인 딜교는 하네요.
전장의 지배자.
아, 괜찮네. 잘하네. 무섭다, 야. 안되겠다.
아이고, 아, 나 잘못 썼어요. 아하.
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고마워하는 녀석은 없지.
밀자고? 알았어. 밉시다. 3일째 일단 갖고. 아, 나 어시. <laughs> 어시. 정글 차이. 네. 그런가 보죠. 예. 계속 가야지. 다음 템으로는 역시나. 근데 쟤네 마뎀이 많아가지고 그냥 마방을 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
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좋지 하지만 난 역시 망치.
마방을 갑시다. 미포가 잘 컸나? 미포 못 컸죠. <laughs> 14초. 아, 야! 흐허. 야, 우리 너무 영웅놀이 했다. 궁도 없었는데 우리 다 너무 들이댄 것 같아요. 이거 갑시다. 마뎀이 아마, 아, 왜? 어? 어. 어허? 그렇군요.
운수에 좀
일단 게임은 매우 유리한 상태이기 때문에 탑에 있다가 이거 용 나오는데 용 나오는 거 좀 같이 봐주고 싶거든요. 바람용이네. 뻥. 전 그래도 탑을 지켜야겠죠? 이거 봐줄까? 좋구요. 용. 피즈 또 여기 오네. 밀고 합류합시다.
한땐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. 노력은 가상했고.
아이, 레오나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예, 멀어요, 멀어. 레오나. 에이, 나 보였어? <laughs> 야스오가 보면서도 안 도망가는 거거든요, 지금 이거는? 에이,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 잘하는 줄 알았어. 잘하는 게 아니었네요, 야스오가. 거참. <laughs> 그렇죠. 야스오죠. 야스오란 저런 존재지. 어잉? 나한테 오겠네? 난 좀 뺄까?
볼리베어가 태초에 강을 만들었지.
뺍시다.
어떻게 만들었는진 모르는 편이다.
어허. 야야야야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. 대기. 대기. 얘는 갇혔죠? 잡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도 잡았지? 피즈도 잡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? <laughs> 너무 이상한 데로 가는데?
기능 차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? 이거 너무 아깝다. 너무 아깝네요. 아, 괜찮아요. 억제기 밀면 됐지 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예, 이거 갑시다. 이거 2차 타워도 남아가지고, 야, 또 뭐야. 끝났네? BJ 스간 사칭을 했던 사람과 승리했네요. 승리. 감사합니다.